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8% 정도, 거의 한 34만원 여기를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윗꼬리가 나왔죠. 그러면서 32만원 부근 지지하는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하락 조정이 나온다면 내일은 30만원까지 음봉으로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32만 5천원을 지켜줘야 됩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윗꼬리가 나오고 있죠. 우선 이번 주에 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앞으로 상승을 할 종목이라면은 최대한 33만원, 34만원 부근까지 장대 양봉으로 종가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여기를 음봉으로 이탈하면은 당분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 빠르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33만원에서 4만원 이번 주 종가를 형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우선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SK바이오사이언스는 우선 상승의 힘이 아직도 강하기 때문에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선 증시가 하락을 했을 때에는 바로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다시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힘을 못 썼습니다. 어제 분석을 해드린 대로 시장이 하락을 해야 올라가고 반등이 나오면은 조정이 나온다. 우선 이 종목은 어제 같은 경우 시장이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반대로 수급이 SK바이오사이언스한테 몰리면서 양봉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빠지면은 그 반대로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우선 월봉상, 연봉상은 양봉의 흐름으로 아직까지는 시세 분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내일의 흐름에 따라서 이번 주 바로 상승하느냐 아니면은 좀 시간이 걸리면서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느냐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이 이번 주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하면서 35만원까지 올라온다면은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는 있겠죠. SK바이오사이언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34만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30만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32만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34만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